안녕하세요. 오늘은 23 여여를 하겠습니다. 이 여여는요, 같을 여자가 나란히 두 개 붙어 있죠? 한결같이 같다입니다. 움직이지 아니하는 것 부동이고, 그것은 우주의 아주 무한하고 커다란 마음이고 진여이고 또 참된 영혼입니다. 여여를 쉽게 좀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경험을 하나 이야기할게요. 감포에 가면은요, 그 수중릉 문무왕릉이 있죠. 그 앞바다에는 무당들이 굿을 많이 합니다. 저희도 종종 그 감포 앞바다에서 저희 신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곤 하는데요. 그때는 이 겨울 초입 정도였어요. 그래서 5, 6시쯤 아주 어둑어둑해질 때쯤 도착해서 자리를 펴고 초를 켜고 또 제물을 올리고 저희 신도들을 위해서 저희는 굿을 하는 게 아니라 목탁을 가지고 와서 선사님의 그 경전을 독송했습니다. 저희만 있었던 게 아니라 그곳에는요, 그 무당들이 그 어둑어둑해질 때쯤 그 자유롭게 자리를 잡고 한 5, 6팀쯤 그렇게 굿을 하기도 하고 또 간절하게 기도를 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요, 굉장히 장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퍼포먼스를 다 동원해서 하는 것이었어요. 징치고 장구, 또 사물, 그리고 춤을 추면서 그렇게 하는 모습이 굉장히 어떤 감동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면은요, 그 모습이요, 그들의 영혼이 간절하게 그들이 모시고 있는 신, 그리고 문무왕릉의 신과 연결되기를 바라고 또 그들의 신도들의 일이 성취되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함이 있어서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예술 활동보다도 굉장히 가치 있는 그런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글쎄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될지 모르지만 적어도 저희들 눈에는 그 감포 앞바다 전부가 굉장한 어떤 공연장처럼 그렇게 느껴졌어요. 그래서요, 저희도 이제 자리를 잡고 이 목탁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요, 이 목탁을 치기 시작했는데 그 소리들이 어떻습니까? 그 무당들의 5, 6팀쯤 그런 큰 팀들이 했기 때문에 그 커다란, 어떻게 보면 요란한 그런 소리들 가운데에서 제가요, 목탁을 쳤어요. 그러니까 제 목탁 소리는요, 묻혀버렸죠. 그들의 소리에 말이죠. 그런데요, 그 드넓은 바다에, 그 바다를 향해서 이제 그 어떤 정성을 들이는 그런 무당들 틈에서 제가 기도를 했는데요. 물론 그 소리들이 저에게 어떤 기도의 방해가 됐을 수도 있었지만 그 소리들 가운데 그 어떤 움직이지 않는 그런 아무 소리에도 간섭받지 않는 그런 적정의 순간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고요하고 고요한, 분명 제가 그들 소리를 듣고 있었고 들렸지만, 듣고 있었고 들렸지만 들리지 않는 그런 어떤 모순이 가능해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신과 소통을 하면서 또 신비롭게도 그들의 그런 기도와 소통이 또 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간절함 그리고 그들의 간절함이 통하는 어떤 순간이었어요. 그래서요, 제 근본 자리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들의 근본 자리하고도 통하고, 고요하면서도 고요하지 않고, 또 들리면서도 들리지 않는 그 어떤 순간, 그 순간 그때 그 여여를 맛봤던 것이죠. 이렇게 서두를 시작하면서 이 내용에 들어가겠습니다. 여여란 어떤 것입니까? 여여란 움직이지 아니한다는 뜻이니 마음이 진여인 까닭에 여여라고 하느니라. 과거 모든 부처님들도 이 여여행을 통해 성도하셨고, 현재 부처님도 이 여여행을 행해서 성도하시고, 미래의 부처님도 이 여여행을 행해서 또한 성도하실 것이니, 삼세를 닦아 증한 바의 도가 다름이 없으므로 여여라 함을 알지니라. 움직이지 아니한다는 것이고 그 까닭은 마음이 진여이기 때문이다. 진공에 들어서요, 그 진여를 찾게 되고 찾아 들어가게 되고 얻게 되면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그 부동을, 그 부동의 자리를, 그 부동의 자리에 들게 되는 것이죠. 과거의 모든 부처님도 현재 부처님도 미래 부처님도 오직 그 다른 게 아니라 다 똑같이 이 여여행을 닦았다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유마경에 이르기를 모든 부처님들도 또한 같으며 미륵에 이르러서도 또한 같으며 내지 일체 중생에 이르러도 모두 같다. 중생 부처할 것 없이 이 여여를 통해서 성불했다는 것인데요. 예. 고행인욕을 하는 가운데에서 이 여여행을 한다면 그 움직이지 않는 부분을 끝까지 밀고 나가면서 그 고행인욕을 극복해 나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불성을 이룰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 문장 한번 보겠어요. 왜냐하면 불성이란 끊어지지 아니하고 있는 성품이기 때문이라고 하였느니라.
불성은 그 태초 이전부터 계속 끊이지 않고 그렇게 있던 성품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여여부동하게 박혀있는 그런 것인데, 우리가 이 수행을 통해 영혼 세계 속에 속하게 되면 이 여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데, 그랬을 때, 여여를 경험하게 됐을 때, 아, 끊이지 않고 계속 있어 왔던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언어의 길이 끊어지고 마음 가는 곳이 없어지는 곳이 여여입니다. 이렇듯 여여는요, 진여이고 우리의 참된 영혼이고 대우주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온갖 그런 활동을 하더라도 그 가운데에서 결코 움직이지 않는 변함이 없는 그것입니다. 이 성철 스님 해설 가운데서요, 이런 구절이 나와요. 움직이는 가운데 움직이지 않음이 있고, 움직이지 않는 가운데 움직임이 있어서 움직임과 움직이지 않음이 서로 둘이 아니고 무애자재합니다. 그 진극묘유에 들어 여여를 경험하면 이렇게 되는데, 네. 아까 감포에서의 경험처럼 들리되 들리지 않고 또 그 무당들과 내가 둘이 아니게 되고 그 무당들과 어우러지는 동시에 지극한 적정에 들어서 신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힘이 신도들에게 전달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신도들이 그 힘을 받아서 그들의 일이 또 해결되기도 하고 또 자연스럽게 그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관음보살님께 여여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요, 관음보살님이 말씀하시기를 지구인들은 그러니까 여러 계층으로 나뉘어서 이렇게 살아간다. 그러니까 직업도 달리하고 취미도 달리하고 그들의 영혼 수준과 또 생활 방식 모두가 다르죠. 그리고 요즘엔 또 유튜브가 번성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파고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그 집단이 나뉘어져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 영혼 수준이 높은 그런 집단이 있는가 하면 너무나 이렇게 이 동물적이어서 퇴폐적인 그런 집단도 있습니다. 그 관음보살님이요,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그렇게 이제 영혼의 수준이 낮고 퇴폐적으로 되더라도 그 속에는 여여가 존재한다. 그들 각자 집단 각자마다 다 여여가 있다. 그래서 여여를 가진 너가 그들과 함께 어우러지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여여가 녹아들도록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 내려왔습니다. 선사님이 지으신 그 천수에서가 떠올랐어요. 그 뒷부분의 이야기죠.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부처를 숨기고 한없는 중생 속으로 한없이 들어갑니다.
부처를 숨기고라는 것은 여여를 숨기고 여여를 드러내지 않고라는 의미입니다. 여여를 드러내게 되면은 물론 그들 안에 여여가 있지만 이 여여란 굉장히 밝고 또 깨끗하고 그렇기 때문에 동물성에 가까워진 그들 집단에 섞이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여여를 숨기고 그렇게 방편으로 이렇게 중생 속으로 이렇게 스며들도록 그렇게 해라. 그런데 여기서 한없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한없이라는 것은 정말로 자비로운 말인데, 그러니까 끊임없이 그렇게 여여가 스며들 때까지 섞이면서 쉼없이 함께 움직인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요, 또 보리를 숨기고 끝없는 번뇌를 끝없이 포섭합니다. 이 보리도 여여의 다른 말이죠. 그 여여를 숨기고 그들의 번뇌와 함께 해야 된다. 그리고 신격을 숨기고 천지신령 일체 만물과 빠짐없이 소통합니다. 밝고 깨끗하고 그 영적으로 높으신, 격이 높으신 천지신령님 뿐만 아니라 지극히 동물적이기도 한 그 일체 만물과도 빠짐없이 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여여를 숨기고 말이죠. 그리고 복덕을 숨기고 운명과 고행의 길 모두 위없는 불도 아님 없음을 깨우칩니다. 그 복덕이란 어디에 있을까요? 여여 가운데 있습니다. 그 복덕을 애써 숨기고 그들의 운명과 고행의 길에 함께 해야 한다 이죠. 너무나도 자비롭고 귀한 말씀입니다. 이 여여행이라는 것은요, 삼세의 모든 부처님이 행하셨던 것이고, 그리고 우리도 행해서 불성을 얻어야 하고요. 또 그 여여를 가지고 부처님들이 중생구제를 하셨고요. 또 우리도 앞으로 이 여여행을 가지고 중생구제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